저도 코피를 꽤 자주 흘리고요. 제 가족들도 코피하면 일가견이 있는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은 그냥 피가 다 흐르게 아래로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으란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구멍 막고 빨리 누워 있으라 이런 사람도 있고 그다음에 어디를 지압을 하면 좀 빨리 멈추니까 지압을 하라는 사람도 있고 코피 관련해서 대처 요령들이 그냥 중구난방식으로 상식인데 상식이 아닌 것처럼 이렇게 퍼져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리고 코피가 나면 저는 약간 뭐랄까 시원한 느낌이 있거든요. 뭔가 머리로 향한 압력이 좀 빠지는 듯한 느낌? 압박이 빠지는 듯한 느낌 때문에 좀 시원한 감도 있는데 이런 식의 생각은 전혀 근거 없는 건가요?
시원한 느낌이 든다.
마치 사혈침을 놓고 사혈했을 때 좀 기분이 좋아지는 것처럼 한의학에서.
그거는
IICP가 떨어지는 거 아닐까요? <laughs>
일단 어떤 게 있냐면 여기 이제 우리 그 위에 머리나 뇌혈관이나 얼굴 쪽에 정맥이 있어요. 빠져나오는 정맥이 jugular vein이라고 하는데, 아니 목정맥 이렇게 되겠죠.
네. 죽을라 병이요? 예. 네. 예.
이쪽 그 저기니까 목정맥에 어떤 누르는 그게 종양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뼈라든지 해서 이런 부위가 눌리면 이게 우리 하수구가 막히면 막 이렇게 들어 올리 그 뭐냐면 하수구가 어떻게 막힌 부분이 있으면
네. 나머지 부분이 앞이 올라오는 것처럼
싱크대에서 막 넘치는 경우처럼 이렇게 정맥 부분이 막히면 뇌압이 증가하게 돼 있어요. 그다음에 여기 전체적으로 얼굴 전체에 울혈이 생겨서 그걸 이제 우리말로 잘 모르겠는데 superior vena cava syndrome이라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걸 제거됐을 때 환자들이 가장 먼저 호소하는 게, 아, 머리가 시원하다.
시원하다.
그 다음에 숨을 쉴 것 같다. 그러니까 잘 쉬어진다. 이렇게 얘기해서 그런 부분 우리가 이제 정상적으로 그 배액되는 그런 정맥이 막혔을 때 그걸 뚫리면 그러는 게 있는데 코피는 그건 아니죠. 코피는 정상적으로 <laughs> 우리 혈관이 배액되는, 배출되는 시스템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코피가 나서 시원한 느낌은 아마 어렸을 때 무언가 다른 독특한 경험이 있지 않았나.
시원한 느낌.
이거는 뭐 인생을 조금, 그러니까 평탄한 인생은 아닌 거죠.
<laughs>
<laughs> 코피가 났을 때 시원한 느낌을 드는 건.
아, 그렇군요. 살짝 아까 목에 종양 얘기했을 때 긴장했다가 지금 이렇게 얘기 들으니까 그냥 제가 망상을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겠는데.
네. 그리고 이제 코피가 왜 잘 나느냐. 참 어려워요. 현대의학에서는. 그러니까 코에 어떤 특정한 혈관이 잘못돼 있다.
네.
그러면 그런 경우는, 죄송합니다.
좀 이렇게 조용히 좀 해주시고요.
예.
네.
그런 경우는 우리가 설명하기 쉬운데, 대부분은 그렇지 않거든요.
네.
근데 우리가 피곤할 때 코피 많이 나잖아요. 피곤할 때 왜 코피가 나는지도 사실 서양의학적으로는 설명이 좀 어려워요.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코피를 자주 흘리는 거나 그런 경우에는 해부학적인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내가 출혈성 경향, 그러니까 피의 응고에 관한 어떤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반드시 이제 그 적절한 그 검사를 받는 게 좋고요.
네.
근데 대부분은 아닐 겁니다. 대부분 우리 피곤할 때 많이 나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도 어렸을 때부터 정말 코피를 자주 흘려서 병원 검사 되게 많이 받았어요.
음. 어.
제가 그때 한번 말씀드린 적 있지만 부비동염하고 그다음에 이 코피 자주 흘리는 것 때문에 동네 이비인후과를 정말 많이 다녔는데 그 선생님이 너 더 이상 오지 마.
어. 네.
<laughs> 해줄 게 없다. <laughs> 뭐, 네, 아니 뭐 그러니까요.
어. 방법이 없으셨나 보네요.
그렇게 이제 뭐 생명을 위협하는 건 아닌데 딱히 현대의학의 그 점검 시스템에 드러나는 건 없으니까.
어. 음.
그럼 이제 코피가 났을 때 어떻게 하느냐? 눕는 거 저희 어렸을 때 뭐 고개 젖히면 일단은 그 코피가 안 흐르지 않으니까
하지만 목으로 선지가 생기죠.
그렇죠. 그 뒤로 넘어가죠.
<laughs> 피선지가 생기죠.
그 목 뒤로 넘어가는 게 자칫 기도로 들어가면 그게 조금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laughs> 네.
흡인성 폐렴이 생길 수 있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대부분은 뒤로 젖혀도 식도, 그러니까 삼켜서 이제 먹는 소화기관으로 가는데 그 경우에는 문제는 안 되는데 자칫 그 기도로 들어가면 그게 흡인성 폐렴이 되는 거니까 그건 좀 위험할 수 있거든요.
음. 네네. 어.
그래서 뒤로 젖히는 거를 금기하는 거예요.
하지 마라.
하지 마라. 그리고 눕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누우면 코피 날 때 누우면 목 뒤에서 뭔가 떨어지는 느낌이 날 겁니다. 예.
그럼요.
그게 이제 post nasal drip이라고 하는데 코피에 그것도 자칫 기도로 들어가면 폐렴이 될 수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눕는 건 아니고 숙인 상태에서 압력을 가해줍니다.
음. 어떡해요?
그러니까 이게 솜이나 사실은 솜이 제일 좋아요.
음.
그러니까 혈관은 압력을 가해주면 멎게 돼 있거든요. 우리 피나는데 손으로 꽉 누르면 한참 동안 누르면 멎잖아요.
지혈의 기본이죠.
예, 그렇죠. 그래서 숙인 상태에서, 그러니까 코피가 뒤로, 목 뒤로 넘어가지 않게 그런 자세에서 압박해주는 게 가장 좋고요.
솜으로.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흔히들 얘기할 때 여기 콧잔등을 누르면
예, 눈과 눈 사이, 그러니까 눈과 눈 사이 코의 등 부분을 누르면.
이제 마치 지혈이 잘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건 어떤 거랑 비슷하면 맥주병을 이렇게 짜면 맥주가 잘 나오는 것 같잖아요.
어. <laughs>
하지만 맥주병이 짜지진 않죠.
그런 생각하는 사람이 흔치는 않죠. 맥주. <laughs> 난 진짜.
아니 원래 술 먹을 때 그래요.
어.
이제 그 폭탄주를 제조를 잘 하시는 분들이 이제 소주를 먼저 탄 다음에 맥주를 이렇게 쭉 따른 다음에 거의 끝 무렵에는 이렇게 짜요.
음. 음.
이게 병을 짜는 신용을 하시는데 그러면 왠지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주당 각이 나오는데요, 지금.
예.
<laughs> 어.
근데 실제로 맥주병이 짜지진 않잖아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 원리거든요. 그러니까 콧등이 뼈가 있어서 모르겠어요.
콧등을 아무리 찝어봤자,
이제 한의학적으로 여기에 뭐 혈자리가 있고 무슨 자리가 있어서 그 자리를 눌러주면 어떤 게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뼈가 있어서 사실 그쪽으로 누른다고 해서 이제 지압되는 건 아니고 코 밑이죠.
음. 음.
그러니까 코 안을, 그러니까 코피가 많이 날 때 병원에서 어떻게 하냐면 이제 그런 그 지혈 과정, 응고 과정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한번 피가 나면 안 멎거든요. 그럴 때 패킹을 해요. 코 안쪽으로 솜을 꽉 넣어서 압력을,
거의 뇌까지 닿다시피 하게. <laughs> 그쵸?
아니, 뇌까지 가면 큰일 나죠.
아니, 그렇긴 한데, 표현상.
아니. 네.
이게 어디까지 솜을 집어넣는 거야?
예.
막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많이 깊게.
예. 상당히, 예, 그렇게 해서 깊게 넣습니다. 그러니까 압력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코피 날 때의 대처법은, 그러니까 뒤로 안 넘어가게 하고 그 코 안에 솜을 넣어서 그 압력으로 지혈한다는 게 원칙입니다.
네. 그렇군요. 우리 임채선 선생님께서 해주실 말씀 좀 안 계신가요? 현대의학에서는 도대체 코피가 피곤할 때 나는 그런 기전도 아직 밝혀내지 못했다고 하잖아요, 지금. <laughs>
아까 지혈할 때 집안에서 이제 솜이 없다 보니까 휴지를 써요.
네. 저도 대부분 휴지 쓰는데.
휴지를 쓰는데 사실은 그 지혈은 하려면 저 깊게 있는 그 정맥총에다 해야 되기 때문에 좀 깊게 넣어야 되는데, 솜 같은 거는 깊게 넣어도 당기면 다 빠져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휴지를 너무 깊게 넣으면 나중에 걸려요, 안에.
네.
그러니까 휴지 같은 거는 깊게 넣지 말고 솜 같은 거, 거즈 같은 거 있으면 깊게 넣어서 지혈을 하시면 되고.
제거할 때 완벽하게 제거할 수 있도록.
네. 근데 한의학적으로는 코피가 나면 이런 영향이라든지 코 주위에 혈자리를 누르라고 해요.
그 콧등 우리가 흔히 누르는 거기도 어떤 혈자리인가요?
네. 네. 그래서 그런 혈자리들을 눌러서 좀 하면 제가 생각할 때 의사들은 그 혈자리에 대한 개념이 없지만 한의 쪽에서는 그런 그 출혈이 나는 원인을 상열됐다 그러나, 그러니까 열이 얼굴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확장되면서 나기 때문에 그 확장된 거를 줄여야 된다.
네. 네. 네.
상열을 하해야 된다. 이런 형태로 얘기를 하면서 열을 없애고 이렇게 하는 것들로 약 처방도 하고 지혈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의사들의 입장에서는 이해를 못할 거고 <laughs> 이해를 못할 거지만 저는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코피 날 때. 그리고 이제 그런 혈들이, 그러니까 우리가 피곤할 때 이런 데 눈 사이나 이런 데 하면 눈도 시원해지고 얼굴도 시원해지고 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그렇게 혈압 부분, 그러니까 안으로 올라가는 혈압들이 이런 것들이 좀 낮춰지면서 조금 이완돼서 혈관들이 이완돼 가지고 조금 그 압력이 폭발하듯이 해가지고 코피 나는 게 아니라 그런 게 좀 안정될 수 있는 혈자리들도 있고, 그런 이론으로 한의사들은 치료를 합니다.
네. 네. 코피가 근래 들어 자주 난다. 그것을 몸의 어떤 상태를 반영하는 거다라고 보나요?
그러니까 보통은 우리 스트레스 받으면 열 받는다 그러잖아요.
한의학에선?
위에 열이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열들이 올라갔을 때 혈관이 확장되고 압력이 올라가서 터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걸 낮추는 약들을 많이 써요. 한의학에서 가장 코피를 멈추게 하는 재료는 코뿔소 뼈예요.
아, 이제는 못 먹겠네요.
못 먹죠. 근데 그 코뿔소 뼈를 달여서 뭐 이렇게 약재로 하면 서각이라고 하는데 코피의 최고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근데 이거 뭐,
이제 문헌상에만 존재하는 약이 되겠네요. 앞으로 코뿔소가 대륙에 그냥 막 팍 퍼지지 않는 한.
맞아요. 않는 이상, 예.
아니 근데 어렸을 때 어머니께서 제가 코피를 자주 흘리면 측백나무 잎을 이렇게 나무를 가지를 잘라다가 그걸 달인 물을 저한테 먹이셨는데, 그러니까 지금 보면 상당히 이제 제가 서양의학을 전공한 사람으로서 보면 상당히 위험한 행동이었어요.
네. 네.
저희 어머니의 그 행동은. 측백나무가 뭐 어떤 성분인지 알고 그걸 자식에게 먹이셨는지 모르겠는데,
잘 됐는데요, 그래도. <laughs> 이렇게 잘 됐는데, 자식이?
근데 <laughs> 아니 그거를 뭐 마셨을 때는 효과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근데요, 네. <laughs> 죄송.
한의학적으로 이 측백이라는 게요, 열을 내려주는 약이에요.
예.
그리고 항염증 작용이 강하거든요.
아, 네.
잘하신 거예요.
잘하셨네요.
한의학적으로는.
어머니한테 감사하다고 하세요. <laughs> 이렇게 의학적으로 왜 마치 어머니를 이렇게 오도하고.
왜
네.
지금 생각해보니까 물론 제가 괜찮았다라고 생각하는 것도 뭐 대조군이 없었으니까 저의 주관적인 느낌이지 실제로 측백나무를 먹고 <laughs> 내 코피가 조금 뭐 증상이 완화됐는지는 그러니까 사실 뭐 정확한 데이터는 아닐 텐데 아무튼 그랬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좀 궁금해서 아, 한의학적으로 그렇다.
그래 코뿔소뿔 못 쓰잖아요. 요즘에 그래서 대체해서 우각을 써요.
소포를?
솥불을. 효과는 많이 떨어지는 것 같고요. <laughs> 그래요.
그래요? 그렇군요. 경험칙상 그렇다는 얘기겠죠.
네, 예, 예.
네. 이렇게 조동찬 의학 전문 기자가 코피를 흘리면서 이제 택시를 타고 오시느라 저희에게 또 다른 이 건강 상담 소재를 제공을 해주신 셈이 됐네요.